행복학개론 삼 조 발표 자료입니다. 발표 순서는 손민혁, 신예원, 김경희, 윤우영, 안태학 순서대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에 영향을 주는 요소, 긍정에 대해 발표하게 된 손민혁입니다. 첫 번째는 정의와 선정 이유입니다. 긍정이란 그러하다고 생각하여 옳다고 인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긍정을 선정한 이유는 요즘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긍정을 키워드로 선정하였습니다. 두 번째, 실천 전략입니다. 실천 전략 첫 번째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기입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잘 풀릴 거야 등 매사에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긍정적인 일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니 행복이 두 배가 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일이 오히려 술술 풀리는 느낌이 들었으며 부담이 적어졌습니다. 두 번째는 긍정적인 말투 사용하기입니다. 아니, 진짜 등의 부정적으로 사용되는 언어의 사용을 자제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짜증이 나는 상황에서도 짜증을 덜 내게 되고 진정시킬 수 있었습니다. 다른 긍정적인 말을 찾으려고 노력하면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바라보려고 노력하고 상대방도 있는 그대로의 상대방으로 받아들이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평소 가지고 있던 선입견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또, 또 다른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느낀 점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이라는 키워드를 생각하면서 지냈더니 주변에서 밝아 보인다, 좋아 보인다 등의 말을 해주었습니다. 주변에서 그런 소리를 들을 만큼 행복한 모습으로 지냈다고 생각이 들며 앞으로도 힘들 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요즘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삼 조 두 번째 발표자인 사회복지학과 이공학번 신혜원입니다. 먼저 제가 선택한 저의 행복에 영향을 주는 요소는 칭찬입니다. 제가 칭찬을 고른 이유는 저는 다른 사람들을 칭찬하거나 제가 칭찬받는 것을 통하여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과 어떠한 성취감, 더불어 행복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주제에 맞게 세 가지 활동을 실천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먼저 하루에 한 번씩 타인을 칭찬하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활동을 통해 사람들의 장점을 살펴볼 수 있게 되었고 타인을 칭찬하면서 스스로의 장점도 찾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칭찬받을 좋은 행동을 하고 타인에게 칭찬을 받는 것입니다. 활동을 통해 좋은 행동을 하면서 스스로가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는 것을 느꼈고 칭찬을 들으면서 저의 행복감이 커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칭찬이라는 주제와 관련된 시나 글을 찾아 읽어보는 것입니다. 칭찬과 관련된 책의 글귀를 읽으면서 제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고 삶의 만족도가 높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는 활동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활동하면서 느낀 소감으로는 다른 사람들을 칭찬하는 활동을 통해 사람들의 장점뿐만 아니라 저의 장점을 찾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며 칭찬하는 말을 위해 표현하는 여러 가지 긍정적인 표현법이 늘렸다고 생각합니다. 또 남이 받아 좋다고 생각하는 행동을 하면서 제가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을 느꼈고 최종적으로 제 삶의 질이 전체적으로 높아지고 저의 행복감 또한 활동하기 전보다 높아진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행복에 영향을 주는 요소로 말을 체험한 김경희입니다. 저는 행복에 영향을 주는 요소로 말을 선정하였는데요. 말의 정의에 대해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사람의 생각이나 느낌 따위를 표현하고 전달하는 데 쓰이는 음성 기호로 생각이나 느낌을 표현하고 전달하는 행위 또는 그런 결과물을 의미합니다. 일정한 주제나 줄거리를 가진 이야기를 말하기도 합니다. 이를 선정한 이유는 우리의 삶에서 가장 밀접해 있는 언어 습관을 개선하여 행복한 삶을 체험해보고자 하는 데에 목적을 두었습니다. 저는 행복 체험을 위해 다음과 같은 실천 전략을 설정하였는데요. 먼저 하루에 사용하는 비속어 횟수를 줄이고 지인들을 존중하는 언어 표현을 사용하며 언어 습관 개선과 관련된 독서를 실천 전략으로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하루에 사용하는 비속어 줄이기의 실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친구들과의 대화, 즉 대면 혹은 비대면에서의 비속어 사용 횟수를 감소시켜 긍정적인 언어 습관을 직접 실천하고자 하였는데요. 그 결과 상대방의 비속어 사용 횟수도 감소하면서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대화양이 증가하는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지인들을 존중하는 언어 표현 사용 실천 내용입니다. 지인들과의 대화 속에서 상대방의 의사를 존중하는 표현과 언어를 사용하는 실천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그 효과, 상대방이 존중받는 느낌에 대해 공유하는 대화가 늘어나면서 관계에 대한 감사함을 느낄 수 있었던 실천 내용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언어 습관 개선과 관련된 독서 체험 내용입니다. 저는 언어 습관 개선을 통해 행복한 삶을 체험하기 위해 말그릇이라는 책을 읽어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관계는 통제의 언어로 지속되지 않으며 공감하고 존중하며 건강하게 자극하는 말에서 짝튼다는 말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행복체험 활동을 통해 느낀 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일상대화에서의 비속어가 감소하는 변화가 보였을 뿐만 아니라 주변 관계에 대한 소중함을 인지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존 제가 갖고 있던 언어 습관 또한 점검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행복에 영향을 주는 요소, 자존감에 대해서 발표하게 될 사회복지학과 이공학번 윤우영입니다. 제 발표는 정의와 선정 이유, 실천 전략, 느낀 점을 마무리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자존감이란 명사로는 스스로 품위를 지키고 자기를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또 다른 정의로는 자신 스스로를 가치를 갖춘 존재로 여기고 부정적으로 여기지 않는 감정을 의미합니다. 행복에 영향을 주는 요소로 자존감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자존감이 낮으면 스스로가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낮은 자긍심은 개인의 주관적 안녕감이나 삶의 질을 위협하고 그러므로 행복은 평안과 안녕에서 오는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불안하지 않고 행복하기 위해서는 자존감이 높아야 행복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여 자존감으로 정하였습니다. 두 번째 실천 전략에서 체험할 내용으로는 첫 번째 취미 한 가지 갖기는 산책을 가지게 되었고, 두 번째 위시리스트 작성하기는 삶의 모든 측면에서 단기적 목표를 설정하였고, 자신을 위한 큰 목표를 설정하는 것보다 짧고 성취하기 쉬운 짧은 목표들로 정하였습니다. 세 번째 자존감 관련 도서 읽기로는 도서 나 있는 그대로 참 좋다를 읽었습니다. 세 번째 느낀 점으로는 산책 나가기. 새벽 시간이나 아침에 좋은 날씨와 함께 산책하며 평소 고민하고 싶었던 문제도 생각하고 기분을 환기시키며 건강도 지키고 조, 날씨가 좋으면 그 날씨와 나를 기록하기 위한 소소한 취미생활인 사진을 찍음으로써 행복감을 느꼈습니다. 위시리스트 작성하기는 자신을 위한 큰 목표가 아닌 단기적 목표를 세워 성취감을 느낄 수 있었고 성취감에서 오는 행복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나씩 끝내가는 과정에서 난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기도 했고 앞으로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스스로 계획하여 이를 끝내는 과정에서 오는 성취감과 행복감을 잃지 않고 사소한 것이라도 계획하려는 습관을 가지도록 다짐했습니다.
자존감 관련 도서 읽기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분에 있는 구절을 가져왔습니다. 이 문장에서는 행복의 문은 내가 열어야 한다는 문장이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읽, 읽고 나의 행복을 위해서는 내가 스스로 노력하는 사람이 되어야 행복을 쉽게 가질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여 앞으로 더욱 노력하는 사람이 될 것을 다짐하였습니다.
행복에 영향을 주는 요소, 자유를 발표하게 된 안태학입니다. 자유란 외부적인 구속이나 무엇에 얽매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태라는 뜻인데요. 저는 이러한 자유에서 행복이 나오시란, 행복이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유를 주제로 발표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정의와 선정 이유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자유가 곧 행복의 정의라 생각했기에 자유를 주제라고 선정했습니다. 역사를 보든 현대를 보든 자유가 없는 삶에는 행복이 없다라고 생각했고, 공산주의 국가를 봐도 자유가 있는 권력층과 없는 층은 확실히 느끼는 행복이 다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소소한 자유를 누릴 때 제가 행복한 것, 제가 가장 행복을 느꼈고 자유 없는 세상엔 행복도 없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실천 전략으로는 일상 속에서 자유 찾기, 자유 관련 책 읽고 자유에 관해 생각해보기, 하루 동안 아무 억압 없이 자유롭게 살아보기, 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일상 속에서 자유 찾기는 소위 말하는 소확행처럼 자유를 체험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를 통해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삶의 여유가 생겼으며 자유스럽게 행복을 느꼈습니다. 두 번째로 자유 관련 책 읽고 자유에 관해 생각해, 생각해보기라는 활동을 했는데요. 제가 읽은 책은 자유론이라는 책이었습니다. 이 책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지만 저의 가치관을 잡아주었고 자유의 중요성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행복은 무조건적으로 자유에서 나오는 줄 알았는데 아니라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마지막으론 하루 동안 아무 억압 없이 자유롭게 살아보기입니다. 자유에서 비롯되는 행복이 가장 크다는 것을 느꼈지만 반대로 통제해야 되는 능력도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유를 느끼기 위해선 평상시 절제하고 억제하는 행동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느낀 점으로는 자유가 행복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요소인 줄 알았지만 다른 학우분들의 행복 체험을 듣고 나서 자유가 행복의 전부라는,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느꼈고 이번 체험을 통해서 행복에 대해 더욱 알게 되어 뜻깊은 시, 시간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삼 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